오늘 치과에 가서 이를 하나 뽑았어요. 유리병에 담긴 수많은 이빨들 사이로 내 이빨이 툭 떨어지더군요. 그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좀 묘했어요. 담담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차가웠죠. 예전엔 흔들리는 이를 실로 묶어서 내 직접 뽑은 적도 있었어요. 그걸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운동 시간에 담 밖으로 휙 던졌죠. 그건 마치 내 몸의 일부가 잠시 감옥 밖으로 출사하는 기분이었어요. 징역을 사는 동안 풍치 때문에 정말 많은 이를 뽑았어요. 어떤 건 유리병에 담고, 어떤 건 교도소 땅에 묻고, 또 어떤 건 담 밖으로 내보냈죠. 생각해보면 사는 일도 참 비슷한 것 같아요. 우리의 마음과 몸의 일부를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나누고 묻으면서 사는 일 말이에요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 한쪽이 멍들기도 하고, 누군가의 기억 속에 조용히 묻히기도 하죠. 전 제 삶의 많은 부분을 이 감옥에 묻었어요. 담담하지만 가끔 이 상황이 쓸쓸하게 느껴집니다. 그만큼 이 감옥이란 공간이 만만치 않아서겠죠. 묻는 게 파종이란 걸 아직 확신하지 못하고, 나누는 게 평화라는 걸 아직 다 깨달지 못한 이 미숙한 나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.
그래서일까요? 이빨을 뽑을 때보다 더 아픈 건 그 치통이 아니라 이 미성숙한 나의 자리가 아직도 나를 찌르고 있기 때문이에요.